서울과 경기 파주에서 삼 박 사 일간 진행된 이천이십오 년 전남독서인문학교 국내캠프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캠프는 도내 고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쉰아홉 명의 학생과 지도교원 열다섯 명이 참여했는데요. 학생들은 백범 김구 기념관, 식민지 역사박물관을 탐방하며 역사란 무엇인가를 스스로 질문하며 토론을 진행했고요. 평화와 공생의 외침 퍼포먼스를 통해 평화의 의미를 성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헌신하신 분들에 대한 감사함과 존경을 담고 미래세대를 위한 응원을 담은 퍼포먼스였습니다.
우리나라가 근대화가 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아픔과 희생이 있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국민들의 노력으로 우리나라는 지금 이 자리, 선진국 대열에 올라왔습니다. 저도 앞으로 우리나라의 보탬이 되어서 이 전시관에 우리나라의 성장만이 전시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독서와 토론, 탐방이 어우러진 전남독서인문학교 국내캠프. 전남의 학생들이 인문학을 삶으로 연결하는 소중한 경험이 됐길 기대해 봅니다.